음, 이 정도에서부터
음,
숨은 옷이 쳐요.
숨은 옷이야?
네, 이 정도 이렇게 아셨죠?
집어넣죠.
이렇게 숨은 옷이 치면 되는 거야.
음,
어, 얘 넘어가지, 얘 넘어오지 말라고 그러네. 얘 넘어오지 말라고.
음,
그럼 지금 이 겉에는 안 나오고 이 안,
네, 개심하고 얘만 치면 되고.
이렇구나.
단추구멍은 뭐 말씀을 드렸어.
반달밭에.
왜? 이건 반달바택이야.
주머니 끝에 반달밭에
반달바택 얘기 다 했고, 반달바택 얘기를 왜 하는 거야 지금?
넋이 나갔어요.
네? 장난합니까 지금?
<laughs> 장난이 아니에요, 정말.
사 센티미터 왜 기침을 하고 난리야. <laughs> 자, 사 센티미터 올려가지고 사에서 삼 점 오, 사에서 삼 점 오, 옆에서 일 점 오 들어오고, 그죠?
예, 네,
하나, 일 센티미터씩, 둘, 셋, 세 개면 세 개, 네 개면 네 개, 일 점 오면은 일 점 오, 일 점 이면은 일 점 이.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치면 돼요.
네,
그죠? 여기는 사 센티미터, 보통, 보통이야, 보통. 사 센티미터 들어와서 사 센티미터 내려와요. 보통이야, 보통.
예.
어, 여러 가지 모양이 사 센티미터 내려와 가지고 일 점, 일 점 팔 정도 들어오고 일 점 팔 정도 들어오세요. 그리고서 여기는 일 점 오, 일 점 팔 이렇게 해가지고 좀 크게 쳐도 되겠다.
지금 여기서 일 점 오 들어오고 거기서부터.
네, 일 점 팔,
일 점 팔. 음,
일 점 팔 들어온 데서 일로 이렇게 쳐도 되고, 뭐 일 점 오만 들어와서 쳐도 되고, 어.
음,
일 점 오 들어와서 일 점 팔 치던지 마음대로 하세요.
네,
어. 끝!
네.
<laughs> 끝! 어. 여기 가져가세요.
수고하셨습니다.